예, 좀 떨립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이 자리에 설 수 없는 자인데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 정말 간음한 여자처럼 돌에 맞아서 이마가 찢어지고 팔이 부러지고 다리가 부러지고 온몸이 찢겨져서 정말 각자 각 모양대로 막 움직여야 하는 그런 운명인데, 이런 나를 대신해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그분이 찢기신 그 피가 헛되지 아니해서 나를 구원하시고 이 자리에 서게 하신 주님 앞에 너무 감사하고요. 또 이 길을 걸으신 종이 이렇게 함께 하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느 날 목사님의 말씀을 듣는데 마리아의 생애 속에 너 내 몸, 네 몸 내게 빌려줄 수 있겠니? 내가 네 몸을 좀 쓰고 싶어. 예, 쓰십시오. 그러면서 마리아의 몸 안에 그리스도가 탄생하듯이 목사님께서 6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당신의 몸을 당신의 몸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 드린 몸이 되셔서 하나님이 목사님을 잡고 60여 년 동안 복음 앞에 살게 하신 정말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하고요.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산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복이 되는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번 이런 전도 여행을 통해서 제가 제일 마음에 가슴 깊게 남은 것이 하나가 있는데, 그건 돈보다도 현물보다도 더 귀한 것이 복음이구나. 복음의 능력이 모든 사람들을 굴복시키고 정말 목사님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고 하나님을 나타내게 하시는 이런 능력이 이 복음 안에 다 들어있구나. 그걸 정말 강하게 느끼는 전도 여행이 됐습니다. 이번에 첫 방문지가 우리가 투발루였는데, 투발루에 도착을 하면서 총독님께서 구원을 받으셨고 또 총리님께서 구원을 받으셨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가는 그 걸음이 너무 행복한 걸음이었습니다. 복음으로 이 땅을 뒤덮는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다웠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 나라 키리바시를 우리가 이제 갔는데, 키리바시에 도착하니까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clears throat> 빈살만 왕세자가 특사를 보냈답니다. 특사를 보냈는데 외교부 장관을 특사로 보냈는데 키리바시 대통령께서 만나주지를 않았답니다. 목사님과 개인 교제를 나누었던 <clears throat> 통신부 장관님이 계시는데 그 장관님을 대신해서 특사를 만나게 했고 공항의 VIP 라운지에서 1시간 정도 면담하고 특사를 보냈는데, 이 대통령께서 정말 저들을 맞이하는 걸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만찬석에 혼자 오시지 아니하시고 또 영부인 되신 사모님을 모시고 막 2시간 이상 저들과 함께 하시면서 정말 구원받았다는 것이 이렇게 행복하고 즐겁고 감사하고요. 너무 정말 아름다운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고맙다고 공로패도 목사님에게 수여해 주시고 생각도 못했는데 대통령의 배려가 너무 마음에 감사했습니다. 야, 이 복음의 힘이 이렇게 무섭구나. 물질로도 현물로도 공세해도 거기에 넘어가지 아니하시고 이 복음이 대통령 마음에 들어가셔서 이 복음으로 그 마음을 채우셨던 그 대통령이 목사님을 맞이하는 그 맞음을 제가 보면서 이 복음보다 더 귀한 것이 없구나. 그 마음이 제 마음에 들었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투발루 총리님께서도 한국에 오셔서 구원을 받으셨고 총독님께서도 구원을 받으셨어요. 구원 하나 받았다는 이 자체가 너무 귀하고 놀랍고요. 정말 간음한 여자처럼 돌에 맞아 죽어야 하는 인생인데 대신 예수님께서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손에 못자국을 당하시고 옆구리 창자국을 찍히시면서 그 피가 나를 대신하시고 이 자리에 서게 했다는 그 하나가 너무 놀랍고, 복음 하나가 생명이 돼서 어디를 가든지 간에 돈보다도 현물보다도 더 귀한 것이 이 복음이구나. 너무 감사했습니다. 복음의 능력이 이렇게 귀하고 값진 것을 저는 다니면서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높일 수밖에 없었고 정말 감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하루하루 일정 속에 정말 생각지 못했던 통가, 또 그 교통부 장관님이 시드니에 와서 구원을 받으셨고요. 저는 정말 몰랐는데 그분이 또 총리님을 만나게 해주셨고 많은 장관님들 만나게 해주셨고 전 국가 공무원위원장 회장님께서 시드니에 오셔가지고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으셔서 이분이 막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감격스러워 하시면서 막 우시는 거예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그 방송이 국영방송을 통해서 그 통가 전 지역에 다 나갔는데 정말 감격스럽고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복음의 힘이 이렇게 강하구나. 그 복음 앞에 너무너무 행복했었고요. 그 다음에 일정이 없었지만 여러분이 아시다 이 사모아는 목사님의 남태평양의 발판이시잖아요. 뉴욕에서 총리님을 만나시고 그리고 총리님이 구원을 받으시고 목사님을 너무 사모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도 빼고 싶었거든요. 일정이 너무 힘들겠다 싶어서. 근데 간곡한 부탁이 이기게 해주셨고 그곳에 발을 내딛게 해주셨는데 총리님께서 다 국회의원들 또 간부들 다 모아 놓으시고 말씀 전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서 말씀 전하게 하셨고 또 부통령도 만나게 해주셨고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짧은 4-5시간 시간 겨우 만들어서 사모아에 도착을 해서 그 시간을 가지면서 이렇게 복음이 능력이 되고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힘이 돼서 그 나라를 바꾸는 걸 제가 보면서 너무 감사했고, 야, 이곳에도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시기를 원하시는구나. 정말 이곳에 하나님 종이 와서 이 복음을 전하면 얼마나 좋을까. 막 그런 감격스러움 속에 젖으면서 사모아를 떠날 수 있었고요.
솔로몬에 갔는데 솔로몬에는 총리께서 구원을 받으시고 아침마다 기도회를 하시는 거예요. 늘 조찬 기도회를 만드셔가지고 아침마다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전해주셨던 그 구원이 남아있다고 간증도 하시고, 그래서 우리 윤영현 선교사님 모시고 그 조찬 기도회에 모셔서 말씀도 듣고 싶다 하시고 초청도 하시고, 가는 곳마다 복음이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다 바꾸시고 녹여놨어요. 그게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 귀한 복음 때문에 가는 곳마다 대접을 받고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또 솔로몬에서 가졌던 행사들 너무 하나님이 은혜롭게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피지에 들어와서 총리님이 목사님을 맞이하는 그 맞음을 제가 보면서 감격스러웠고요. 또 그 교육부 장관님에게 모든 것을 위임해 주시면서 앞으로 마인드를 다 부탁을 하시고, 하나하나 되어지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아름답게 되어지는 모습들을 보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복음이 돈보다도 현물보다도 더 귀하고 아름다워서 이 세상을 복음으로 덮여가고 있는 걸 생각할 때 너무 감사하고, 또 종과 함께하는 동안 하나님이 한 나라 한 나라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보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제가 다 말씀드릴 수가 없어서 정말 안타까움이 있지만 주님이 하신 일들이 너무 놀랍고요. 우리가 이 복음 안에서 산다는 것이 너무 즐겁고 행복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또 영상을 통해서 더 깊은 주의 사랑을 느낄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